Hey, halt right there. Show me what you have on you.
이 자식이 내가 누군 줄 알고 지금.
Are you deaf?
내가 누군 줄 알고 지금. 아, 간다 간다. 출발한다.
Well then.
이 쫓아오는 거 봐라. <laughs>
야!
와, 씨, 말보다 더 빨리 뛰어와. 아, 참 경비다.
Cur. Can't hide.
야!
저게 진짜 진정한 민중의 지팡이지.
야!
A few moments later.
킹빠. 알차게 즐겼다. 조작감이나 전투나 이런 건 솔직히 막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. 짜잘한 버그 같은 것도 많고. 근데 놀라운 건 이것도 고쳐졌다는 거. 처음에 나왔을 땐 사펑 뺨 따고 때릴 정도로 버그 많았다며. 재밌게 했어. 근데 이제 좀 그건 있어요. 쭉 재미난 게 아니라 초반에 재밌고 중반 넘어갈 때 진짜 최고로 재밌다가 중반부터 이제 조금씩 내리막길. 아, 수도원 파트는 좀 오반 것 같아. 나는 그래도 거길 빨리 끝냈잖아. 그 게임 유저한테 수도원 생활을 그대로 시키는 거는 가혹행위야. 그걸 우리가 왜 해야 되는데. 씨발 새벽 3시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밥 먹고 풀 뽑고 시간 보내면 된다고?
Gotcha! And now I'll fix you good and proper. You'll soon learn what justice means. You should have thought twice about what you're doing. That will land you a fat fine. Damn it. Here's your coin then. You've perjured yourself.